어서오세요. 땅꾼티비입니다. 부동산의 모든 것, 부동산 넘버원 채널. 만나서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땅꾼TV 오늘의 부동산 매물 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땅꾼티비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김천시 남면 송곡리에 위치한 촌집 매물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산으로 둘러싸인 분지 지형의 지역에 위치하며 마을 입구에 있는 매물입니다. 이 차선 대로에서 약 오십 미터 정도 들어가 있으며 마을 입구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이며 지목은 대입니다. 백구십일 평으로 토지가 넓은 매물입니다. 현장에 도착해서 촬영을 시작합니다. 마을 안쪽으로 들어가는 도로에 있는 코너 토지로 도로를 북서쪽과 남서쪽으로 접하고 있습니다. 건축물은 단독주택 한 채, 창고시설 두 채로 현재는 사람이 거주하지 않는 폐가 상태입니다. 철거 후 재건축 또는 전체적인 수리가 필요하며 이천칠 년 삼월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접하고 있는 도로는 깨끗하게 포장되어 출입이 용이합니다.
주변으로 마을이 형성되어 있어 재건축 시 건축 기반 시설들이 대부분 인입되어 있습니다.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토지 기준 약 칠십육 평 정도 건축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제곱미터당 공시지가는 오만 이천 원으로 매년 상승 중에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현장에 직접 방문해서 확인 바라며 궁금한 사항은 댓글이나 대표전화 일오육육 오팔일공으로 문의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매물 촬영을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경상북도 김천시 남면 송곡리에 위치한 촌집 매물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대로에서 멀지 않아 교통이 편리합니다. 대지가 넓어 다용도로 사용하기 좋으며 코너 토지로 가치가 높습니다. 전체적인 수리 후 별장, 주말주택으로 이용하기 좋은 매물입니다. 내부 및 주변 환경 등 상세 내용은 현장에 방문해서 직접 확인 바랍니다.
빠른 업로드, 다양한 매물, 땅꾼TV 채널에서 바로 확인하세요. 매물 문의 또는 촬영 문의는 일오육육 오팔일공으로 연락 바랍니다.